한남동 회군. 정통 대통령을 불법 체포하려고 1,000명의 체포조를 보낸다고? 그 1,000명이 한남동에서 회군하여 여의도 향하면 자유민주주의가 성공한다. 이 땅의 젊은이들이여, 당신들의 행동이 이제 오늘 우리나라 자유민주주의의 역사를 다지는 행동이 될 것입니다. 종북 좌파를 따르겠습니까? 아니면 자유민주주의의 대한민국을 유지하겠습니까? 오늘 우리 대한민국은 죽느냐 사느냐 하는 기로에 섰습니다. 부디 자유민주주의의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국민이기를 바랍니다. 한남동에서 뒤돌아서 애국 국민과 함께 여의도로 향해 지금의 이 혼란을 끝내고 자유와 번영, 그리고 안전한 이기 대한민국을 건설합시다. 조선 건립의 대사건 위화도 회군과는 다른 한남동 자유민주주의의 회군을 전개하여 후손 대대로 이 땅의 자유민주주의, 대한민국, 강건한 대한민국, 행복한 대한민국을 물려줍시다. 젊은 1,000명과 애국 국민의 간절함이 뭉쳐 자유민주주의의 회군으로 우리나라의 행복한 미래가 펼쳐지길 간절히 기도합니다.